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일독서와 복음은 주제가 성령입니다. 성령을 온전히 누리는 것이 인간에게는 가장 위대한 선물이죠. 그런데 성령의 선물을 정면으로 거부하게 하는 행동들이 있죠. 특별히 예, 오늘 뉴스, 며칠 전부터 뉴스에 계속 올라오는 사건이 있습니다. 다행히 차별금지법은 법사위원들이 문제가 있다고 인식을 하고 있고 또 많은 또 사람들이 지지해주고 응원해줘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희망이 보이는데 대단히 대한민국에 큰 불행한 사건이 있었죠. 어, 헌법재판소에서 낙태, 낙태를 하면 죄가 되는 것을 그게 어, 잘못됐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그래도 낙태를 하게 되면 죄라는 인식이 있던 나라였습니다. 대한민국에도 최소한의 윤리가 법적으로 그래도 그렇게 간들간들하지만 그렇게 유지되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일치 판정을 내렸습니다. 즉 낙태를 죄로 규정하는 건 잘못됐다라고 했고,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십사 주에 임신한 지 십사 주 된 것은 미성년자든 어쨌든 낙태할 수 있는 살인면허를 가능하게 해준 것입니다. 준 것입니다. 즉 이제 낙태를 막을 수 있는 아무것도 없어진 것입니다. 예. 예, 가톨릭 교회 가르침은 확고합니다. 그리고 분명합니다. 수태된 순간부터 산 생명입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건 밖에 있는 아이건 한 인간이고 생명입니다. 우리는 밖에 있는 아이를 죽이면 살인이라고 합니다. 뱃속에도 똑같은 그 아이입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든 밖에 있는 아이든 똑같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죽이는 것을 국가가 헌법재판관들이 허락을 한 것입니다. 하느님을 정면으로 거스른 하느님의 진노로 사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속 조치로 십사 주는 누구든 낙태할 수 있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이 생명의 경시가 이제 극에 달하는 대한민국도 이제 계속 불행을 선택하는 스스로 자멸의 길로 걸어가는 일들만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보좌 신부 때인데요. 어느 본당이라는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 학생이 임신을 했습니다. 학생입니다. 대학생 아니고. 부모를 불러서 사정사정했습니다. 뭐라고 사정했느냐? 이 당신의 자녀가, 또 하느님 자녀가 낙태를 해버리면 그게 훨씬 힘들다. 지금 당장이야 낙태를 해버리면 간단하게 끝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다, 이것은. 그리고 부모에 의한 살인이기 때문에 훨씬 더 벗어날 길이 없다. 심리적으로, 영성적으로 이것을 벗어날 길이 없다. 낙태를 해서 당하는 고통이 훨씬 크다. 차라리 나아서 또 다른 사람의 몰리의 모욕을 견뎌내는 것이 훨씬 더 모성을 배우게 되니까 더 또 이렇게 새로운 또 힘이 나거든요. 어머니가 되면. 그래서 정말 그걸 설득했습니다. 낙태를 하는 고통이 훨씬 더 충격이다. 평생 간다, 이것은. 그리고 하느님을 거스르는 것 아니냐. 예. 낙태를 많이 한 가정일수록 그 집안 우환이 많습니다. 진짜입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창세기 구 장 육 절에 보면 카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제 피리, 예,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제 피도 흘리게 되리라 라는 하느님 말씀이 직접적으로 옛부터 유아살해 낙태를 가장 무겁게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설명하면서 제발 제발 낙태를 하면 안 된다고 애원을 했습니다. 그분들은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받아들였고 그 아이도 받아들여줬습니다. 낙태하지 않겠다고. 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사제로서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행복을 느꼈습니다. 생명을 선택, 굉장히 많은 피해를 어, 예상하면서도 생명을 선택했구나. 담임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부모가. 부모가 담임, 담임 선생님이 부모를 야단했습니다. 왜 애 망칠 일이 있냐고. 왜 낙태시키면 해결될 일을 왜 이렇게 일을 복잡하게 만드느냐. 낙태시키라고. 아이를 살려야 된다고. 그 부모는 그랬습니다. 우리는 천주교 신자라고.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우리는 생명을 살려, 살리는 일을, 일을 해야 된다고. 우리는 이게 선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이렇게. 담임 선생님은 할 수 없이 그 아이의 결석을 잡아주지 않았고 그때는 예, 좀 봐주셔가지고. 그리고 미혼모의 집으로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연히, 우연히 병원에 제가 모르고 갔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탄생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얼굴을, 태어난 날 그 아이의 얼굴을 제가 보게 됐었습니다. 진짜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우고 하느님을 봤어요. 하느님. 한 생명은 인간의 하느님 모상이기 때문에 하느님입니다. 한 인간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입니다. 인간은 하느님의 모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본당으로 가게 됐습니다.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 아이가 저희 꽃다발을 가져왔습니다. 장미 꽃다발이었습니다. 여러 송이를 저한테 선물을 하면서 신부님 고맙습니다. 신부님이 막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 생명을 살렸, 제 아이를 살렸습니다. 저는 아이를 낳고 보니까 엄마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에 대한 훨씬 더 큰 힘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린 나이에 학생 신분으로 아이를 낳은 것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친구들한테 얘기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저는 제 자식을 죽일 뻔했습니다. 저는 나중에 생명운동할 것입니다. 라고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고 갔습니다. 저는 이 기억이 너무도 생생합니다. 제가 안식년 할 때 우연히 프랑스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프랑스 갔는데 한 음, 프랑스 성당입니다. 프랑스인들이 다니는 성당. 거기에 제가 아는 이제 친한 신부님이 거기 본당 주임 신부였습니다. 한국 신부님. 그때 성목요일, 아, 순환 붉은색 옷이 성금요일이었네요. 그 전례를 했는데 이제 다 한국 신부였어요. 세 명의 한국 신부가 이제 그 제 주례 그 제대에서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본당인데 로하 본당이라고. 다빌리 주교님이 거기에 우리 한국에 오셨던 다빌리 주교님이 성 다빌리 예. 거기에 보좌 첫 보좌했던 본당입니다. 예. 그 유해도 거기 있습니다. 다빌리 주교님. 수리치골에서 이렇게 성모회를 조직하신 다빌리 주교님. 정말 예, 유서 깊은 성당에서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미사 도중 내내 울었답니다. 아이가 와서 얘기해 줬어요. 신부님께. 엄마가 계속 울었다고. 그 엄마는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 네 살인가 다섯 살 때 입양돼서 온 한국말은 할 줄 모르고, 근데 상처가 엄청 깊었지만 제 자기 눈앞에 한국인 신부 세 명이서 미사 주례한 걸 보고 계속 울고, 예, 어떤 치유를 느꼈다고. 그래서 다음날 우리는 그 집을 방문했고, 그 신부님은, 사랑한 그 신부님은 집성을 했는데, 예, 집, 집 내부는 한국말로 하고 제가 하고, 집 밖은, 예, 이제 그 신부님이 불어로 하고, 예, 저는 한국말로 하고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집수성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 자매님 보면서 제가 보좌신부 때 했던, 입양됐던 그 아이 생각했습니다. 아마 지금 좀, 어, 예, 많이 성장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힘들지만 생명을 선택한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미혼모의 집은 어릴 때부터 계속 해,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가 낙, 낙태를 하지 마라 하지 마라만 했지 그 아이를 살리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물론 있긴 있지만, 그래서 어, 생명을 살리는 음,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학생이 아이를 낳겠다 결심한 건 정말 위대한 일입니다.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고등학생이, 중학생이 아이를 낳겠다고 선언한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계속 기도해서 그 아이들이 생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이미 국가법은 이미 이제 낙태를 자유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톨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법, 하느님께서 주신 생명에 대해서 우리는 인간의 권리가 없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하는 권리는 인간에게 없습니다. 다 하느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는 계속 또 우리가 헌법 재판관들이 이제 다 바뀔, 바뀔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다시 또 붙여야죠. 또 이제. 예. 무슨 수가 하느님께서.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실망할 것이 아니라, 희망이 없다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생명교육해야 됩니다. 예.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인간은 수태된 순간부터 한 생명이라는 것, 고귀한 존재라는 것, 하느님의 모상이라는 이 생명교육이 각 본단 곳곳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낙태를 해놓고도 인권이라는 그 뻔뻔스러움에 젖어 있다 하더라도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참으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낙태를 하지 않는 그런 위대한 선택을 우리가 도와주고 같이 기도하고 함께 해야 될 것입니다. 이참에 이제 올해 저는 예상대로라면 이미 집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혼모의 집은 준비되어 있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모금을 해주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그걸 받지 않습니다. 예, 사단법인 마리안 마가렛, 마리안느 마가렛이 소록도에 왔을 때 생명을 살리는 것, 영아원을 운영했습니다. 한세린 자녀들을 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그 정신을 이어받는 사단법인 마리안 마가렛이 이 일을 한다는 것은 마땅하고 옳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법인에서 지금 모금 활동을 하고 있고 이미 이제 하나는 지금 운영 세팅이 돼 있고 계속 돈이 모아지면 좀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건물을 이제 짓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지금은 지금 몇 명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그런 일이 있으면 염려하지 마시고 신변 안전의 보안 철저히 저희들이 보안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학생들 위주로 받겠습니다. 그 학생들, 제가 처음에 접한 것도 학생들이고, 그래서 고등학생이건 중학생이건 학생들 위주로 운영을 할 것입니다. 최고의 안락함, 최고의 어떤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저에게 연, 연, 연결해 주시면 뭐 밴드에 들어와서 아니면 또 어, 유튜브에 뭐 나중에 제가 그 보긴 하거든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댓글은 미처 못 달지만 다 보긴 봅니다. 그러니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드리고 또 모시러도 갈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차를 이용해서 모시러도 갈 수 있고. 아무튼 우리는 세상에 어떤 결정을 내리든 어떤 행위를 하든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목숨을 걸고 이 태아의 생명의 소중을 지켜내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